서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일대학교에서 보내드리는 여러분의 서일방송국입니다. 본 방송국은 총출력 구백육십 와트 스테레오 유선방송과 영상방송을 하고 있으며 아침방송 이십 분, 점심방송 이십 분, 그리고 저녁방송 이십 분, 총 육십 분간을 방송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국은 대학인의 자유언론을 구현하기 위하여 진실의 소리를 방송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아침 방송을 들으시겠습니다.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화려한 꽃에 둘러싸여 있으면 건강에 유익하고 기분도 좋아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고대 세계의 칠 대 불가사의로 꼽혔다. 고대 로마의 부자들은 울타리와 덩굴로 구획을 짓고 아칸서스, 수레국화, 크로커스, 시클라멘, 히아신스, 아이리스, 담쟁이, 라벤더, 백합, 은매화, 수선화, 양귀비, 로즈마리, 제비꽃을 심은 영지에 자신의 조각상을 배치했다. 캐시 윌리스의 초록감각 중에서. 안녕하세요. 굿모닝 서일 이현주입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 뺨을 매만지는 바람 한숨만은 깊어져만 가고 저 멀리서 핑 도는 눈물 이름을 붙여준 내일 포개어지는 미래 빛나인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추억을 주었잖아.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추억을 주었잖아. 이어져 가서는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추억을 주었잖아. 이어져 가서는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
안녕하세요. 굿모닝 서일 이현주입니다. 학교에서 전해드리는 공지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열린민원 상담실 안내가 있겠습니다. 학생지원처에서는 재학생들이 양질의 대학생활을 통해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대학생활에서 발생되는 모든 불편, 애로사항에 대하여 의견을 수렴하고 신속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상담 내용은 대학생활에서 발생되는 모든 불편, 애로사항으로 익명 보장입니다. 상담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상담실의 위치는 호청관 사백삼 호 학생상담센터입니다. 이상으로 열린민원상담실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계절이 번져와 두드린 꿈일까. 그댄 내 귓가에 달콤하게 Tell me baby baby. 손꼽아왔던 밤 널 상상할 때마다 아무도 모르게 미소를 짓곤 해. Thinking about you lately. 수없이 기다린 우리의 이 밤이 일 년을 돌고 돌아 내게 와준 기적 같아. 오늘 밤은 happy 포근한 이 꿈 얼어있던 계절은 너와 내 온기에 녹아들고 그대 품에 안겨 꿈꾸는 멋진 밤. 오랜 시간 속 둘만의 소원을 속삭여봐. 함께 있어 난 happy 영원할 이 꿈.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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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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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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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happy. 끝없는 얘기들 멈추고픈 순간들 아쉬워질 듯한 숨결마다 Kiss me baby baby. 너만의 온도로 어서 baby 틈없이 날 감싸줘. 이 밤 가득한 떨림이 잠들 때까지 Oh I'm crazy. 밤새워 속삭인 눈부신 설렘이 그 어떤 장면보다 잊지 못할 선물 같아. 오늘 밤은 happy 포근한 이 꿈 얼어있던 계절은 너와 내 온기에 녹아들고 그대 품에 안겨 꿈꾸는 멋진 밤. 오랜 시간 속 둘만의 소원을 속삭여봐 속삭여봐. 함께 있어 난 happy 영원할 꿈.
계절이 지나 모든 게 흘러도 변치 않을 이 순간 Promise you. 이대로 오늘의 행복한 기억은 녹지 않게 널 보면 난 happy 깨기 싫은 꿈 따스한 이 사랑은 추억의 한켠에 쌓여가고 그대 품에 안겨 잠이 들겠던 밤 들겠던 밤 오랜 시간 속 둘만의 소원을 속삭여봐 속삭여봐 함께 있어 난 happy 영원할 꿈 영원할 꿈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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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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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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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happy.
꽃향기가 몸에 뱄니다. 눈에 핏대도 사라지고 마음도 착해집니다. 자신도 모르게 입술에 미소가 달라붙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꽃을 바라보고 꽃향기를 맡으면 저절로 호흡이 깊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호흡이 깊어지면 세포는 활기를 되찾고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 생체의 리듬도 좋아집니다.
이 노래 만들 때 아마 네가 정말 많이 좋아할 거야. 이제 내겐 네가 없어서 나 혼자 불러도 혹시 듣게 되면 그게 네 얘기라고. 난 노래 만들 때 늘 너를 생각해. 어딘가 혼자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거리고 나선 항상 흥얼거리며 따라 불렀어. 나를 보며 신나 있던 너에게 불러주고 싶던 노래를 왜 이제야 겨우 완성했을까. 이 노래 널 사랑한다는 얘기가 잔뜩 들어갔어야 하는 노랜데 너를 들려주고 싶었어. 이 노래를 만들 때 아마 네가 정말 많이 좋아할 거야. 이제 내겐 네가 없어서 나 혼자 불러도 혹시 듣게 되면 그게 네 얘기라고. 네가 자주 가곤 했던 카페에 이 노래가 나올 때까지 네 친구가 따라 부를 때까지 이 노래 유명해지게 계속 불러서 나는 너에게로 꼭 닿고 말 거야. 너를 들려주고 싶었어. 이 노래를 만들 때 아마 네가 정말 많이 좋아할 거야. 이제 내겐 네가 없어서 나 혼자 불러도 혹시 듣게 되면 그게 네 얘기라고. 너를 사랑할 때 몰랐던 바보라 미안해. 아마 이걸 듣고 너는 원망하겠지. 이젠 내가 많이 잘할게. 너 혼자 울지마. 혹시 듣게 되면 다시
오늘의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 십구 도로 어제보다 칠 도 낮은데요.
오후에는 육 도 오른 이십오 도로 흐린 날씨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비가 내리면서 날은 선선하겠는데요. 어제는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면서 올 들어 가장 더웠습니다. 현재 서울에서는 비가 대부분 잦아들고 하늘만 흐린데요. 마지막으로 전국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밤은 왜 더 어두울까? Keeps bringing me down, down, down. 음, 모두 너무 쉽게 내뱉던 말 아마 들리겠지 못하나. I've heard enough, I've heard enough of the things I like. 세상이 바뀌어가도 아직 나는 그대로인걸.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을 꿈꾸던 그때 그대로, 그때 그대로. 내 매일을 춤추던 처음 그 자리에 남아있는 걸. You never know unless you walk in my shoes. You never know what you're fighting within. 'Cause everybody sees what they wanna see. It's easier to judge me than to believe. 깊이 숨겼던 날든 생각들 가끔 나를 자꾸 괴롭히지만 그럴수록 I'ma shine, babe. You know they ain't gonna shine on me. Sunday night, I've been swallowed by my bed. I've been all over my head, wondering if I gotta try and pretend. 나도 잘 모르는 날 누가 알아주길 기대하는 내 모습을 찾기가 두려워. 저 빛이 더 밝아질수록 내 그림자도 길어지는데 넌 눈이 부셔 올 때 뒤를 볼 수 있을까? 세상이 바뀌어가도 아직 나는 그대로인걸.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을 꿈꾸던 그때 그대로, 그때 그대로 내 매일을 춤추던 처음 그 자리에 남아있는 걸. You never know unless you walk in my shoes. You never know what you're 그 'Cause everybody sees what they wanna see. It's easier Judge me and I believe. 숨겼던 날 생각들 같은 나를 자꾸 괴롭히지만 그럴수록 I'm shine, babe. You know they ain't gotta shine on me. 다 주면 안 돼, 나도 잘 알아. 너만 보는 채로 날 순 없어. 구름 내가 그려둔 그림 속에 찢어버린 볼 때까지 다 비워내 웃을 수 있게. 보기 싫었던 너마저 할래. 난 기억해, so I'll be okay. 파란 내 파란 가득 꽃이 피게. I'll always be waiting. You never know unless you walk in my shoes. You never know what you're in the grin. 'Cause everybody sees what they wanna see. It's easier to judge me than to believe. 깊이 숨겼던 날 생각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방송을 통한 올바른 대학 문화의 창달로 그 형성함을 목적으로 하는 여러분의 소리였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전지현, 엔지니어 전지현, 아나운서 이현주였습니다. 여기는 젊음과 지성의 소리 서일방송국입니다. S I B S.